우선 사실은 이제 주근깨가 뭔지부터 좀 얘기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제 어렸을 때 시대 삐삐.
아, 삐삐. <laughs>
<laughs> 주근깨가 보통 이제 매력적으로 보이는 이유는,
원장님, 혹시 필릭스라고 아세요?
필립스는 면 <laughs> 필립스 면도기 <laughs> 누군데요?
아니, 필릭스. <laughs> 아, 이분이 이제 요즘 굉장히 유명한 남자 아이돌인데 이분이 어릴 때 호주에 살아가지고 야외 활동을 되게 많이 했었대요. 그래서 이제 청소년기에 주근깨가 심해져가지고 그게 되게 콤플렉스였는데 가수가 되니까 이제 팬분들이 주근깨를 너무너무 매력적이다 이러면서 좋아해 주시니까 본인도 이 주근깨가 굉장히 좋아졌다고 합니다. 주근깨가 있어서 더 매력적인 사람이 있고 주근깨 때문에 매력이 감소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원장님은 어떤 차이로 좀 나뉜다고 생각하시나요?
우선 사실은 이제 주근깨가 뭔지부터 좀 얘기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주근깨는 우리가 이제 유전적인 소인이 좀 있거든요. 최근에 보면 이제 엠씨 원 알 유전자하고 연관이 있다고 하는데, 이 유전적 소인과 관련이 있는 일광 노출 부위에 주로 생기는 황갈색의 작은 색소성 반점이라고 합니다. 보통 흰 피부와 붉은 머리카락의 백인들에게 특히 잘 생기고, 제 어렸을 때 시대 삐삐.
아, 삐삐. <laughs>
<laughs> 주근깨 유병률은 서양 사람들이 되게 높아요. 보통 십육에서 사십팔 퍼센트까지 다양하다고 하고, 동양에서는 팔 점 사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까지 보고되어 있다고 합니다. 주근깨라는 게 약간 서양인들이 보는 시각하고 동양인들이 보는 시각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이제 좀 서구화 되니까 개인의 특징 그렇게 해서 주근깨를 꼭 나쁘게 보지 않은 경향이 좀 있더라고요. 동양에서는 그래도 얼굴이 좀 깨끗한 피부를 더 선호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걸 좀 제거하려고 하는 부분이 좀 있고, 서양인들은 조금 덜 신경 쓰고 뭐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고, 제가 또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주근깨가 보통 이제 매력적으로 보이는 이유는 되게 코를 기준으로 대칭적이고 이런 하얀 피부에 일정한 색깔의 깨알 같은 색소가 고르게 분포되어 있어서 그렇게 느끼지 않나 싶고, 피부가 하얀 백인 어린아이들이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욱 매력적으로 약간 신비감 뭐 이런 것들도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이 주근깨를 좀 없애고 싶어 하시잖아요. 주근깨를 없애기 위한 방법으로는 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최근 피부암의 위험성 증가와 연관된 보고들로 인해서 이제 우려의 목소리가 있는데, 보통은 이제 미용 목적으로 주근깨를 없애고자 하는 분들이 좀 늘어나는 추세고요. 주근깨는 이제 뭐 케미칼 필링이라든지 또는 냉동요법, 또 미백 크림, 아이피엘 또는 기타 레이저 등으로 치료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그러면 혹시 시술 말고 집에서 먼저 해볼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나요?
손대지 마세요.
네. <laughs>
가장 먼저 주근깨는 햇빛에 의해 멜라닌 색소 침착이 증가되므로 보통 이제 모자나 양산, 자외선 차단제 등을 사용해서 과도한 햇빛 노출을 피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 이외에 이에서 오 퍼센트 정도의 하이드로퀴논 크림 등을 사용할 수 있는데, 피부가 또 너무 민감하거나 예민한 분들은 좀 주의가 필요합니다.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뭐 주근깨랑 기미를 좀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이걸 좀 쉽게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주근깨와 기미를 전문가 입장에서는 혼돈할 일은 거의 없는데, 주근깨는 보통 치료가 잘 되는 질환입니다. 물론 재발은 또 쉽지만 기미는 우리가 난치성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치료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보통 주근깨는 이제 대부분이 어렸을 때 생기고 병변 자체가 기미처럼 반을 형성하지 않는 아주 작은 색소 반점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러나 이제 기존에 이제 주근깨가 있는 상태에서 광대 부위에 기미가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치료가 좀 까다롭기 때문에 주의할 필요는 있습니다.
아, 두 개가 복합적으로 생기면 치료가 어려운 건가요?
그렇죠.
그럼 혹시 어느 정도의 주근깨부터 피부과에 와서 좀 치료를 받아야 될까요?
고객님이 원하실 때 그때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주근깨 색깔은 이제 햇빛의 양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서 겨울철에는 이제 연한 갈색을 보이다가도 여름철에는 조금 더 진해지는 경향이 있고요. 딱지가 생기게 치료하는 병변이기 때문에 날씨가 선선해지는 시기에 치료하시면 조금 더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될 듯 합니다.
그럼 주근깨 시술은 좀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 거예요?
아무래도 아프니까 마취크림을 좀 발라야 되겠죠. 한 이십 분 정도 경과 후에 보통 사용할 수 있는 레이저로는 Q-switch 엔디야그란 레이저 또는 알렉산드라이트, 그다음 루비 레이저 같은 색소 레이저를 가지고 일일이 딱지나게 치료를 하고요. 딱지가 앉고 나면 보통 자연적으로 떨어지는데 최소한 짧게는 이, 삼 일부터 일주일 딱지가 앉고 나서 피부가 깨끗해집니다. 그런 식으로 치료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지금은 그렇게 많이 안 하지만 아이피엘이라는, 이거는 사실 레이저라기보다는 빛을 이용하는 건데, 아이피엘을 때려주고 나면 어, 전체적으로 깨 같은 딱지가 떨어지고 자연적으로 좋아지는 그런 방법도 있고, 마지막으로 필링 치료 방법이 있습니다. 세 가지 다 보통 짧게는 한 일주일 정도는 어, 딱지가 앉기 때문에 딱지가 떨어지고 나서는 이제 자외선 크림이라든지 이런 거 잘 바르고 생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 마지막으로 주근깨로 좀 고민이신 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근깨가 미용 목적으로 제거를 하기도 하는데, 최근에는 또 주근깨가 매력적으로 보인다는 분들도 꽤 많아요. 그래서 꼭 제거해야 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제거하고 얼굴이 좀 깨끗해지길 원하시는 분들은 병원에 방문하셔서 전문가의 상담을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